함수 fx는 integral 3x제곱 dx이고 f0이 1일 때 f3의 값을 구하시오. Fx는 이 3x제곱을 적분해주면 되겠죠. 이게 부정적분이고 부정적분은 미분의 반대 개념입니다. 우리가 x의 n제곱이 있어요. 얘를 미분해주면 n 곱하기 x의 n-1제곱 이렇게 되죠. 그러면 만약에 n 플러스 1분의 1에 x의 n 플러스 1제곱을 미분해 보세요. 이거 앞으로 내려가면서 약분돼가지고 사라지고 x의 n제곱 되겠죠. 이게 적분 공식입니다. 그래서 x의 n제곱을 적분하면은 n 플러스 1분의 1에 x의 n 플러스 1. 보면은 요거보다 하나 더 큰 n 플러스 1이 n 플러스 1분의 1 역수로 계수로 하나 나오고요. 차수가 하나 커지는 거죠. 미분하면 하나 차수가 줄어드는 것처럼 적분하면 반대로 차수가 하나 커집니다. 그리고 계수가 역수로 나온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돼요. 그래서 만약 x제곱이에요. integral x제곱을 적분한다. 그러면 요거보다 하나 더 큰 게 3이죠. 3분의 1 되고 x의 세제곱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적분 상수가 붙어요. 이 문제에서는 3x제곱이죠. integral 3x제곱. 상수는 그냥 그대로 곱해주면 됩니다. 적분하면은 요거 3분의 1 곱하기 3이니까 1 되고 x세제곱 되겠죠. 플러스 c가 됩니다. 자, f0이 1이라고 했어요. 이게 지금 fx인데 자, 0을 대입했을 때 1 나옵니다. 0을 대입했을 때 1 나오려면 이 c값이 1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fx는 x세제곱 플러스 1이 되고요. F3 값을 구하라고 했어요. F3은 3 대입하면은 27 더하기 1이니까 28이 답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